이거 배운 거 한번 해보려고.
네.
아이고 장여사 오늘 뭐 하십니까? 배운 거 있어요 배운 거.
오늘 1대1로 내가 청아신랑 이름 좀 알아놨다가 이거 숨겨야겠다.
설명 좀 해주고 해주세요. 설명 좀 해주고.
주인한테 이거 마음에 안 든다.
설명 좀 해주고 해주세요. 뭐 어떤 거?
오늘 기 빠진 날이라서 요거 소주하고
기 빠진 날이라. 어 소주.
맥주하고 1대1로 딱 타갖고
맥주하고.
자, 자, 연장.
아 연장 예 감사합니다.
자, 연장.
1대1로 타가지고 엄마가 못 흔들겠네.
어, 뭐예요? 아, 뭐, 뭐, 어떻게 하신 거예요?
뭐 하는데?
흔드는 거예요?
이래 어 그거 나 못하겠네. 아 이래 흔드는데 나 그거 못하겠다.
아, 예,
그래서 연장, 연장 받아라.
그럼 이렇게 흔들어서
감사합니다.
음.
이제 이게 제일 먹고 싶다.
그 그게 나라? 엄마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그거.
네. 물론 나 처음 알았는데요.
다시 해봐라 다시.
아 먹어야 되는데 이거.
아, 고기 좀 올려야 되는 거죠?
그럼 네가 엄마 찍고 있어봐라. 빨리 고기 좀 올려줄게.
이거 1대1로 TV에서 어디서 배웠어요.
네. 되었어요?
배웠는데 이게 아 술 말해야지. 배웠는데요. 이게 이렇게 말아먹는 그래?
사투리로 진하게 해봐 사투리로.
이거 배웠는데 이거 억수로 맛있다 카대.
어.
그래갖고 나도 내 생일날 한번 해봐야겠다고 딱 마음을 먹었지.
요 젓가락 하나 갖다 주세요.
한번 볼게. 맛있는가 맛없는가.
네. 맛이 어때요?
양 많네.
그냥 술인데요.
와 맛있겠다. 나도 먹고 싶네. 내 운전해서 못 먹는데.
이거,
알겠습니다.
예.
음! 좋아 좋아 짜릿하게 좋네.
짜릿하나.
음, 가만히 있어봐라.
근데, 서희가 찍으면 못 올린다, 이가.
저거 좀 손, 물수건.
내가 올릴 수 있어.
올 수 있나?
음.
물수건 좀 주세요.
저, 저, 저.
PC로 올린다 PC로.
이제 계속 찍어야 돼?
계속 찍어라. 엄마는 이제 긴 걸 좋아하더라 보니까 엄마 아빠랑.
아, 그래?
아, 계속 이거 오늘 계속 찍어라 오늘. 엄마 오늘 촬영 기사로 내줄게. 이거 고기도 찍고 이래가지고 이건 이제 이거 이제 요거 사, 아, 저
응. 이게 몇 인분이요?
4인분 10만
4인분.
4인분.
원어치다. 우리 10만 원치 무리 안 되겠나?
음, 10만 원씩 뭐야 안 되겠네. 아니 고기 얼마나 이렇게 올리고 나니까.
이거 이 미리 너무 많이 시켰나? 뭐 보고 시켰겠네.
근데 여기는 원래 다 한우 아이가 수입산 한우. 외식 일본, 일본 가라고 똑같구만 그런 거.
가, 요거만. 요거만, 요거만.
조금만.
어. 이제 구워 먹는 거는 이 양념 안 한 거는 전부 다 이제 한우고 양념 한 거는
엄마 얼굴을 찍어줘야지.
아, 아 얼굴은 화장도 안 했는데요. 와 맛있네. 아빠 한 잔 말아줄까?
좋다.
빈속에 먹으면 짜릿하지. 연장 이거 가한테 배워 허영머리한테 배웠다 이거 연장.
내가 이거 뭐, 뭐, 아, 내가 문구, 뭐, 내가 운전 안 했긴데, 이거.
나는 운전 안 합니다. 운전 안 하고 이거 물 거예요 이거. 이거 신고하지 마세요 이 더러운 놈들아.
그러면 아 그걸 올리면 큰일 난다 니야.
어 신고해서 가지고 개인정보 나오면 안 된대. 이거 뭐 찍을 때 뭐 택배 박스라든지 이런 거 절대 찍으면 안 되는 거야.
그래. 어. 어 진짜?
음.
살인 났다 그때 그 친구.
택배 가스 찍으면 안 되고, 어?
어. 어.
그 다음에 칼 같은 거, 총 같은 거, 이런 거 하면 안 돼.
아빠 손가락 이거 하지 말고
너무 딱 걸려.
어 어.
이래 하지 말고.
총도 이게 컬러 파츠 있는 건 괜찮은데 불법으로 이렇게 새까만 걸 찍으면 아빠 누가 신고한다.
아 그럼 어제 우리 활 찍었잖아.
그 활은 괜찮다. 왜냐면 그거는 그거는 그냥 자격증 없이 쓸 수 있는 활이래.
활은, 활은 괜찮지. 군용이잖아. 군용 무기나, 그 다음에 칼 길이가 10cm 이상 되는 거, 이거 찍으면 안 돼.
언제야 네가 니 오늘 시험 치나?
모의고사요.
그나마 총보하면, 어, 저번에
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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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임시로 치는 거.
걸려.
테스트, 테스트.
그것도 이제 longbow 이런 것도 아이가 뭐고 그거 컴파운드인가 그거는 찍으면
그러면
어, 컴,
안, 찍으면 안
운전 네가 할래?
안 된다.
된다.
아, 제가 할게요.
컴파운드 안 된다. 그건, 어, 어, 무-
컴파운드는 찍으면 안 되고
그럼 성현 1대1로 한 잔
무기도
어제 그거는 내가 보니까는 뭐 법대 교통경찰 알아서 놔뒀다 그냥.
말아줄게. 진짜 맛있다.
어, 나, 나도 그거 알고 있다. 그 정도는.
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대.
알고 있다, 그거.
어. 그 나중에 또 어, 신고 당해가지고 GS 기기 해봐 소용없다.
전에 아마 그게 신문에 났는데 유튜브, 유튜브 한 놈이 저 성이야.
어.
그 칼, 칼을 만드는 놈이야. 칼을 만들어서 지가 이제 그게 없으니까 콘텐츠가 없으니까 콘텐츠 이 장갑을 만들었는데 이 경찰한테
자 나는 지금
이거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.
걸려가지고
오늘은 내가 주인공인데요. 우리 아들 지금 한 잔 멋지게 말고 있어요.
안주도 없이 묵나.
아, 안주 없이 그냥 첫 잔이 짜릿한 맛이 좋은 거야.
네. 아 그냥 그 가르쳐 주는 거 어떻게 하는 건지.
이거 내가 흔들지는 못해. 자, 첫 잔.
아이고 생일 축하합니다.
고만 찍어라 은주야 고만 찍어라 이제 됐다.
네.
감사합니다. 이제 그만하고 먹자.
그만 그만. 그래. 그만 찍어라 됐다 됐다.
뭘 됐다 했노 그거 누워서 볼 거면서.
어?
됐다 하지 마라 아빠.
그 누워서 볼 거잖아 지금 이 고기가 나올 때까지 찍어야지.
그래 오늘은 나, 나가 주인공이요.
음.
아빠 이제 한 잔 말아줄까?
나 말아 말아. 아, 나, 나 소, 소주 몰란다.
어머야. 언제 이 옷 어떻노?
예쁜데요.
다음 니야 그럼
이거 4천원짜리다.
난
아빠가 인터넷에 사줬다.
아, 그래요.
응.
사천짜리 어디 이 사람아.
얼마짜린데?
이런 씨. 만 사천짜리지.
4천 4천 원짜리 옷이 요새 어딨노?
14,000원에
어.
아니, 이거 너, 롯데백화점 제품인데, 씨.
이거 나한테 어, 어울리나?
네. 어머니 잘 어울려요.
나는 이 공주풍이 내 머리 털라고 이거 60이 넘어가고 처음 입어본다 이거 공주풍 이거.
아,
아마 나도 홈쇼핑한테 그 롯데백, 롯데 그 홈쇼핑에 들어가 샀는데,
네, 잘 먹었습니다.
롯데 홈쇼핑하고 롯데 백화점하고 퀄리티 차이 많이 나더만 지금.
근데 내장인데 이거 올리면 안 된다 아빠 이거.
어?
한 잔 더 말아.
그거 있지, 그 브랜드 어린 들어가서 산 기다.
왜 사는데 왜?
어?
왜 사는데?
아니 나 입으려고 입을 옷이 없어가.
아니, 나 꼬물이 요놈 이거, 이거, 이거.
야 꼬무니 하- 꼬무니 이 브라우스가 요새 유행이다 이랬더만은 이거 한 개하고 요, 요 나비 매는 거 한 개하고 샀는데 그거는 좀 나비가 좀 복잡하니까는
아, 네. 네.
아니, 네가 요, 여기 안에 먼저 있는 고기 좋겠다, 아이가. 이거보다.
이건 오픈이 안 됐잖아 옷이.
그렇게 오면 안 되고, 안 돼. 별로 됐다, 아이가.
응, 응.
언제도 한잔 물래 먹어봐라 이거.
그 말라고, 수가.
아니, 아니.
내 몰라고. 아, 그럼 대리 부를래?
나 대리 안 부른다. 나 술 안 먹는다.
아니요? 괜찮아요.
그런데 뭐라 하면 안 되지.
생일 선물은 뭐 받았노?
생일 선물 못 받았는데요.
수가.
어?
근데 여기 지금 못한대.
말았다니까. 소주야.
이렇게 하면 돼요.
1대1만 딱 말았단 말이가.
깜짝이야.
어.
근데 이게 렌즈가
1대1로 묵다고.
1대1로 마니까
어, 어,
휘지 이렇게 와 렌즈
얼마나 안돼 안 됐다. 저 그만 요만
어,
안 좋다 이게. 이게 약간 정상이고
엄청나게 맛있다 아빠.
어.
이거는 확대는
이 술 있잖아 언제야.
아, 네,
이제 다음에 시험 끝나고 다 먹어봐래. 요거 1대1로 딱 마니까는 짭짤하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다. 진짜. 이거 내가 이렇게 흔들 줄은 몰라가지고 술을 섰는데.
네, 네.
그걸 하나 사야 됐다. 요 뭐고 성이야 요 카메라 딱, 딱 거치대 있지. 어? 거치대 딱 해놓고.
그거만 해도 되겠나? 마이크도 사야 되고 뭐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어?
유튜브 해야지 이제 크리에이터 활동 해야지.
그래서 이제 이 해가지고 이제 우리 집에다 요 액자, 액자 하나 딱 하고 끝나야 된다.
아빠 뭐 유튜브 좀 이렇게. 유튜브에 돈 벌면 된다 그자?
그 버튼 있는 거 유튜브.
언제 이제 그만 찍고 먹어.
구독자 4명밖에 없으면서 뭐 그렇게 이렇게 <laughs> 이제 먹으라 엄마.
음, 나, 내 익었나? 내 고기를 큰맛 못 먹는데, 승이야.
어, 이, 이, 이제 적당히 불 옆에 놔둘 테니까는 익으면 주워 먹어라.
응. 나 이래 큰맛 못 먹는데 아빠가 잘라줘야 되는데. 응.
자, 짧게, 아, 작게도 살아.
어.
작게 자른 것도 있다.
어.
나는 짠짠한 게 좋아. 큰 거, 큰 거 잘라고 너가 먹고 난 짠짠하게 잘라줘.
대충 해가 나 먹어야 된다.
어, 대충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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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
맛이 어때요?
아이고, 이제 식익이 맛있다.
이게 맛있네.
자, 장생이, 이제 생이, 어, 판 해본다 벌써.
응? 아니야, 이제 박으려고 하는데 안 먹었는데 나.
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.
이제, 이제 물어, 이제 그만하고.
아들 이제 좀 맛 좀 봐봐라.
어.
아빠, 거기 가위 하나 더 있나?
응?
그 고기 잘란 거잖아. 이 고기 잘란 걸 잘라라고?
응, 응. 아니, 아니.
언제 이제 그만 찍고 먹자.
네.
응?
응? 먹다 또 나중에 또 찍자.
엄마, 엄마.
먹어봐라 맛있어.
맛있네.
돈은 아들 돈이고 나는 그냥 맛있게 몰라. <laughs> 며느리 덕분에 잘 먹게. 음, 이런 거 좋아한다 며느리. 내 먹게. 마늘도 있어. 아들아, 이제.